안녕하세요. Lovelim입니다. 인간관계 스트레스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바로 상대에게 바라는 게 많고 기대가 크기 때문인데요. 초등학교 다니는 조카한테 고모 생일인데 어떻게 축하 문자 하나가 없어? 하면서 스트레스 받진 않잖아요. 그런데 남편이, 뭐 저는 남편은 없지만 내 생일에 선물도 없고 심지어 내 생일을 까먹었어. 그럼 실망을 넘어서 화가 납니다. 그만큼 배우자한테는 많은 기대를 하기 때문이죠. 그럼 이런 기대와 바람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을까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기대와 바람을 내려놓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상대에게 무엇을 기대하고 있었는지, 왜 이런 기대감을 갖게 되었는지 스스로 돌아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 과거에 생일마다 꽃다발을 선물 받았다면 생일엔 꽃다발이지 라는 생각이 자리 잡는 거죠. 그게 하나의 기준이 되어서 매번 같은 선물을 기대하게 됩니다. 또 친구가 받은 근사한 생일 선물 이야기를 듣거나 드라마 속 주인공이 화려한 생일 파티를 하는 장면을 보면 저렇게 해야 생일 대접을 제대로 받는 거지 라고 생각하게 돼요. 이런 기대가 쌓이다 보면 실제 생일에 내가 예상했던 대로 되지 않으면 훨씬 더 크게 서운함이 느껴집니다. 결국 내가 기대하는 것은 과거의 경험과 주변의 영향을 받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쌓여온 결과예요. 만약 내 머릿속에 그런 기준이 없다면 내 생일을 기억하고 선물까지 해주면 고맙고, 혹시나 깜빡했거나 선물이 없어도 바빴나 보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상대방한테 아무런 기대와 바람이 없으면 내 마음이 편안하고 어떤 일이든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되죠. 지금 누군가가 내 기준과 생각대로 따라주지 않아서 서운하고 화가 났다면 잠깐 멈추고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. 내가 지금 뭘 기대했지? 왜 이런 기대를 하게 됐지? 상대방이 꼭 이렇게 해줘야만 하는 일인가? 이렇게 돌아보고 나면 훨씬 마음이 가벼워지실 거예요. 생일에는 선물이 있어야지. 배우자라면 기념일을 챙겨야지. 직장 상사니까 책임감 있게 행동하겠지. 이런 식으로 내 머릿속에 당연히 그래야 한다는 기준이 가득 차 있으면 현실에서 그게 안 지켜졌을 때 실망도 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게 되죠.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 당연함이라는 건 결국 내 안에서 만들어진 기준일 뿐이거든요. 이걸 알면 상대의 입장을 조금 더 이해하게 되고 내가 가지고 있던 기대가 정말 현실적인 건지 혹시 너무 높았던 건 아닌지 돌아볼 수 있는 여유도 생깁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